GMS 선교사 열전. 100여 국에서 2600여 명의 GMS 선교사는 세계 선교의 선두주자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GMS 선교사 열전은 지금도 선교적 사명을 따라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우리 GMS 선교사들의 드라마와 같은 삶과 사역을 찾아갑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우리 강영애 선교사님은 2003년 저하고 같이 우리 GMTI 훈련을 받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결혼을 하고 <laughs> 또 그리고 아프리카에 있는 영혼들을 품어서 평생을 그들과 함께 살아온 분이십니다. 우리 강영애 선교사님 여러분 앞에 소개합니다. 귀한 사역 우리가 함께 듣고 또 함께 기도하며 함께 좋은 동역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강영애 선교사님 케냐에 사역하시는데 여러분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고 기도에 동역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깐 선교 동영상을 감상하시겠습니다.
Come, now is the time to worship. Come, now is the time to give your heart. Come, just as you are to worship. Come, just as you are before your God. Come.
Remains for those who gladly choose you now. Come, now is the time to worship. Come, now is the time to give your heart. Come, just as you are to worship. Come, just as you are before your God. Come. One day every tongue will confess you are God. One day every knee will bow. Still the greatest treasure remains for those who gladly choose you now. One day every tongue will confess you are God. One day every knee will bow. Still the greatest treasure remains for those who gladly choose you now. One day every tongue will confess you are God. One day every knee will bow. Still the greatest treasure remains for those who gladly choose you now. Come, now is the time to worship. Come, now is the time to give your heart. Come, just as you To worship. Come, just as you are before your God. Come, come, come,
안녕하세요. 케냐에서 23년째 사역하고 있는 강영애 선교사입니다. 저는 전혀 예수를 믿지 않는 가정에서 태어나 19살 때 정식으로 교회를 다니기 시작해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 교회를 다니기 시작했을 때는 너무너무 좋아서 정말 주를 위해서라면 불속이라도 들어가고 싶은데 뛰어갈 불속이 없어서 한이었을 정도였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내었습니다. 그때 당시 철야 예배는 9시부터 다음날 5시까지였어요. 기도하는 일이 너무 좋아서 하루에 3번씩 기도를 했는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을 보게 됐습니다. 그것은 유치원 같은데 모두 아프리카 아이들이었습니다. 어쨌든 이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세계 만방에 가서 예수님을 전하게 해달라고 열심히 기도를 했습니다. 한국에서는 교육전도사로 9년, 일본 선교회 간사로 2년 사역을 하고 1999년 1월 5일에 케냐에 왔습니다. 어느 날 신대원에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사역을 모두 내려놓고 혼자서 시험 준비를 하던 중에 갑자기 아프리카 아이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 마음을 감당하기 어려워서 시험 준비 와중에 한 달 동안 작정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아프리카의 수많은 어린 영혼들을 입양하게 해달라는 기도를 아주 간절히 했어요. 사람들을 거의 안 만나고 혼자 공부하며 작정 기도하다 보니 한 3주쯤 지났을 때 그 혼자 있는 고독감이 <clears throat> 정말 극심하게 몰려왔습니다. 그때 마음속에 이런 음성이 들리는 듯 했어요. 이렇게 외로워도 갈 수 있느냐. 저는 그 혼자 있는 고독감이 내게 제가 감당할 수 있는 힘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냥 마음으로 예라고 했습니다. 한 달의 작정 기도가 끝나고 일주일 후에 친구한테 연락이 왔어요. 어느 교회에서 유초등부 전도사를 찾는데 한번 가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면접을 보았는데 그 교회가 지금의 제 주 파송교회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무슬림 전도에 마음이 있어 에리트리아를 마음에 품고 케냐에서 선교 훈련을 받는 중 선배 선교사님들과 여러 지역에 전도여행을 갔습니다. 그 중에 웨스트 포콧이라는 곳에서 주일을 보내게 되었는데 한 서너 평 되는 아주 초라한 흙벽 건물에서 글을 모르는 사람들이 글을 모르는 사람들을 데리고 예배들을 드리는 모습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찬송가와 성경이 없이 예배를 드리는 모습에 너무 놀랐습니다. 그때 케냐에는 당시에 학교를 다니지 않은 많은 목회자들이 귀동냥으로 성경을 듣다 보니 전통 무속 종교와 섞여 있는 교회가 아주 많았습니다. 지금은 좀 변했지만 아프리카 사람들은 전통적으로 악한 영에 대한 두려움이 있고 우리나라 무당이나 정령술사 같은 witchcraft들의 저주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많아서 심지어 교회에 부적을 가지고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포콧 전체의 문맹률은 한 65% 정도, 그리고 제가 사역하고 있는 지역의 사람들은 거의 99% 문맹률에 가까웠습니다. 그래서 그때 학교가 없는 그곳에 학교를 세워 아이들을 글을 배우게 해서 성경을 가르쳐야겠다는 생각이 강하게 들어 케냐의 웨스트포콧을 사역지로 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포콧은 지금 꽤 많은 교회가 있지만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미전도 종족 중에 하나였습니다. 물과 전기는 고사하고 먹을 것이 없는 데다가 날씨는 너무 덥고 워낙 오지여서 대중교통이 전무한 그런 지역이고 당시에는 케냐의 떼강도가 굉장히 성행하던 시기였어요. 실제로 어디에 떼강도가 있어서 들어서 수녀들이나 기타 선교의 사람들이 당했다 이런 소식을 아주 자주 듣곤 했습니다. 그래서 아는 선배 선교사님들은 그곳에 가는 것을 굳고 반대했지만 한번 마음에 꽂히니까 반드시 가야겠다는 마음이 들어 그런 말들이 전혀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어떤 때는 내게 닥쳐도 어떤 일이 내게 닥쳐도 그곳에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 나무 밑에서 15명 어린이들을 데리고 유치원을 시작해 3년 반 동안 내 목숨을 그곳에 묻겠다는 심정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그 오지에서 차도 없이 하루에 20리터 물로 살면서 사역 시작 약 2년 후에는 선교 훈련 때 배웠던 것처럼 현지인들처럼 살아야겠다 하고 흙집을 지어 화장실도 없이 그곳에서 살게 되었어요. 외국인이 흙집을 짓고 사니 현지인들이 더 놀라서 뜨거운 태양이 저를 죽일 거라고 했습니다. 힘든 말로 다 할 수 없지만 현지인들을 내 목숨보다 더 사랑했고 그들을 위해 나를 여기 묻어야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으니 그곳에 사는 것이 너무 기뻤습니다. 포코 사람들뿐만 아니라 돌과 먼지, 물, 모래, 나무들이 모두 제 몸의 일부인 것처럼 느껴졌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것이 내 살과 피라라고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습니다. 물이 없으니 멀리서 당나귀로 물을 실어 날라 교회 건축을 하고 보건소를 정부에서 하도록 주선하여 시작하게 하고 초등학교를 운영하면서 현지인들이 흙탕물로 끓여주는 홍차를 마셔도 좋았고 어디가 칼이고 또 어디가 칼 손잡이인지 구분하지 못할 만큼 더러운 칼로 고기를 썰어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트럭을 빌려서 먼 곳에서 물과 식량을 가져다 2주 살고 다시 잠깐 나와서 준비해서 다시 가서 2주나 3주 살고 식량과 물이 떨어지면 다시 나왔다 준비해서 들어가 살고 했습니다. 때로 트럭이 모래강에 빠져서 나오지 못하고 밤새 차를 끌어올리곤 할 때는 한밤중에 혼자서 17km 이상을 걸어야만 할 때도 있었지만 하나님이 이런 일을 제게 맡겨주셨다고 생각하니 감격에 벅차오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런 세월을 약 3년 반 동안 살다 보니 제가 무쇠로 만든 마징가 제트도 아니고 급기야 50m도 걷기 힘들고 때로는 숟가락 들 힘도 없을 만큼 몸이 바닥을 쳤습니다. 솔직히 인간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100이라면 전 150을 쏟은 것 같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정말 죽어도 여한이 없을 만큼 열심히 일했습니다. 그것이 진정 주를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육체적으로 도저히 더 이상 버틸 수 없어 딱 2달만 한국에 갔다 오겠다 생각하며 뒷정리를 한 다음 작은 트럭을 빌려 사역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한 1, 2km 떠나왔을 때 잠깐 사역지를 향해 뒤를 돌아오다 보는데 가슴에서 눈물이 흐르는 것을 느꼈습니다. 저는 2달만 있다가 돌아오겠다고 했지만 성령께서는 제가 다시 사역지로 돌아올 수 없다는 것을 아신 것 같았습니다. 한국에 머무는 동안 실제로 제가 폭포 사역지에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사역지는 미국 아틀란타 연합교회에서 후원을 하고 후임 선교사들을 계속 파송하여 현재는 유초등학교, 고등학교까지 약 700여 명의 학생들이 공부하고 있고 보건소는 여전히 정부에서 교회는 교단 현지인들에 의해서 계속 운영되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쏟았기에 너무나도 원망스럽고 슬퍼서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 폭포 생각에 눈물이 주르르, 지하철 타고 가다가도 폭포만 생각하면 눈물이 주르르 흘렀습니다. 그때 저는 로마서 8장에 <clears throat> 그리스도의 그 끊을 수 없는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되었고 하나밖에 없는 전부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 내어주셨기 때문에 결코 택한 자들을 하나님은 결코 포기할 수 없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몸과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하니까 밤이면 다음날 해를 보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를 주님께 간절히 드렸습니다. 내가 얼마나 열심히 일했는데 내가 그렇게 사랑하는 포콧에 갈 수 없게 하실까 원망하며 오직 죽음만이 나를 기쁘게 할 것 같았고 케냐에 다시 간다는 것은 더 이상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그때 저한테 얼마나 영적으로 심각한 문제가 있었는지 깨닫지 못했습니다. 저는 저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주님을 사랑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를 정식으로 다닐 때부터 주를 위해서라면 열심히 특심이었고 내 목숨까지도 드리는 것이 아깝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어쨌든 2개월 계획으로 한국을 방문했지만 1년 동안 한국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MTI 훈련도 받으며 건강도 조금씩 나아지기는 했지만 여전히 케냐에 다시 가고 싶은 마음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성령의 강력한 의지에 의해 다시 GMS 선교사로 새롭게 재파송을 받고 케냐에서 들어와서 나쿠루라는 소도시에 정착하게 되었습니다. 현지 교회를 도우며 힌두 무슬림 어린이 전도 사역을 하고 중국인 사역, 소말리아 어린이들 사역을 하게 되었습니다. 감사하게도 파키스탄계 무슬림 자매가 초등 5학년 때 만났는데 나중에 결혼해서 아이와 함께 세례를 받았습니다. 또한 96세 거의 한 세기를 힌두로 살았던 분이 주님을 영접하고 세상을 떠나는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타이완 목사님과 함께 케냐에 있는 한족 중국인 사역 중에서도 여러 명이 주님을 영접하는 은혜가 있었습니다. 힌두 무슬림 사역을 하는 중에 같이 협력하여 섬기던 그 교단에서 한 교회가 여러 가지 문제와 재정 문제로 문을 닫게 되었으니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나무로 지은 교회가 밑이 다 빗물에 의해서 썩어가고 있어서 그 교회를 건축하며 전도도 하고 학교도 돌봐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교실에 여러 환경정리를 한 것이 한 달 방학 뒤에 와보니 하나도 남김없이 모두가 없어져 버린 거예요. 누군가에 의해서 떼어져 없어진 것이죠. 교사들에게 누가 그랬냐고 물어보니까 아이들이 그랬다고 아이들에게 잘못을 전가했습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니 이건 어른들에 의한 소행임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질로 도와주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성경을 가르쳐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에 그때부터 성경을 가르친 일에 몰입을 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많은 사람들이 놀랍게 변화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케냐의 내비게이터를 가지고 성경 공부를 했는데 그때 경험으로 장담할 수 있는데 한번 이것을 공부하고 나면 변화하지 않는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제가 단언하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늘 교회 헌금과 학교 재정을 훔쳤던 교인이 삭개오처럼 변하고 많은 사람들이 전혀 다른 모습으로 새롭게 되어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어쨌든 교회 땅이 충분했기에 교회 건축을 했고 <clears throat> 목사관과 학교도 지어 좋은 기독교 교육을 해야겠다는 일을 진행하는 와중에 전에 사역했던 포콧에서 알게 된 간호사가 학교가 없는 곳이 있으니 꼭 좀 도와달라고 했어요. 이때 저는 힌두 무슬림 사역, 현지인 교회 사역, 또 시간이 되어진 대로 중국인 사역, 또 소말리 사역을 병행했기 때문에 도저히 갈 수 없고 교사 월급과 점심 급식비만 보내줄 테니 현지인들 스스로 운영을 해보라고 했습니다. 이때쯤에는 제가 육체적으로 어느 정도 회복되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정신적으로도 회복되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이렇게 많은 세월이 흐른 후 제가 준비가 되었을 때 하나님은 영적으로 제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눈을 열어 깨닫게 하여 영적으로 치료되는 그런 기회를 주셨습니다. 마치 하나님의 거룩 앞에 섰을 때 제 모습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착각이 내가 이 세상에서 주님을 가장 사랑하지 않을까 하는 착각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저는 1초도 지체 없이 지옥에 가야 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있어야 할 곳이 지옥이 너무 합당했습니다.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성경에서 나오는 모든 악한 자들의 모습이 제 안에 다 있었습니다. 도저히 믿을 수 없었지만 그것이 현실이었습니다. 죄인에겐 영원한 형벌이 가장 완벽한 합당한 형량이었고 세상에 속한 것은 순식간에 불에 탈 수밖에 없는 아주 작은 마른 종이 조각 같았습니다. 이런 세상의 허망한 것을 위해 우리가 그렇게 아둥바둥 사는 것을 생각해 보니까 너무나도 기가 막혔습니다. 또한 마태복음 18장에 나오는 많은 빚을 탕감받은 자가 길에서 적은 빚을 진 자의 멱살을 잡고 감옥에 넣었는데 실제 삶 속에서 이런 자비롭지 못한 종과 같은 행동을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은데 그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았고 더 기가 막힌 것은 출애굽기에 12명의 정탐꾼 중 10명과 같은 불신앙의 말을 할 때가 너무 많았고 또 모든 상황에 감사하라 했지만 그 명령에 순종하지 않을 때가 헤아릴 수 없이 많다는 것을 깨닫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교회 안에 있으니 교회 일을 하니까 헌금도 하고 헌신도 하니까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 줄을 모르고 예수님이 나를 안다고 종교적인 행위에 스스로를 속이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마태복음 7장 23절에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 천국에 간다는 그 말씀을 그때서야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믿음과 행위는 결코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약 한 5일 동안의 기간 동안 경험을 다 말할 수 없지만 신학의 많은 부분들이 한순간에 이해가 되었습니다. 마지막 날에 보여지는 것은 제 자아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저는 제 자아가 그렇게 뿌리 깊게 박혀 있는지 몰랐습니다. 얼마나 깊게 뿌리 박혀 있었는지 천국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였습니다. 만약에 주님이 힘을 주지 않았다면 저는 천국을 포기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제가 얼마나 놀랐겠어요. 제가 주님의 도움으로 자아를 포기하자 주님의 오리엔테이션이 끝났습니다. 끝나자마자 탄식처럼 내 마음속에 나오는 질문은 과연 몇 명이나 천국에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전에는 죄가 주인이 되어 주인이 시키는 대로 죄악된 삶을 살았다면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면 예수가 주인이 되어 예수님의 말에 순종하는 그런 주인을 바꾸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내가 내 열심으로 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주의 일을 하는 것은 하등의 주님과 관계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역대상 28장 9절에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 뒤에 있는 모든 동기를 이해하신다고 하셨는데 주를 위한 행위의 원인이 그리스도가 아닌 나의 죄악된 자아로부터 온 것이라면 주님은 너를 도대체 모르겠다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일 후에 기도 중에 나쿠루에 있는 교회에 학교를 지으려고 설계도까지 다 만들어 준비 중이었는데 이제는 준비 중이었고 이제는 더 많은 소그룹 성경 공부 모임을 만들어 사역해야지 했는데 기도 중에 포콧에 가서 학교를 지으라는 감동을 주셔서 나쿠루에서의 모든 사역을 정리하고 포콧 사역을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사역하는 과정에서 이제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사역을 했습니다. 내가 주를 위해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내 생각, 경험, 지식, 감정을 다 부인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데 온전한 초점을 두며 사역을 하였습니다. 항상 모든 일에 하나님께 깊이 기도하고 묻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 상황에서 어떻게 순종할까에 집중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의 뜻대로 살고 싶지만 믿음이 부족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러나 내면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실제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두려워해서 그 뜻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방식대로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제 죄악된 자아 본성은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면 나를 포기해야 하니까 그것이 두려운 것입니다. 전심으로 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뜻을 밝히십니다. 어쨌든 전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 열렸습니다. 그동안의 모든 삶 속에서 불행하다고 생각되었던, 단점이라고 생각되었던 모든 부분들이 감사의 제목이 되어지고 얼마나 순종의 삶이 쉽고 가벼운 삶인지, 아마도 순종의 삶이 어떤 건지를 경험하는 사람들은 불순종의 삶을 아마 헌식작처럼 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하는 일이 얼마나 엄청난 일인지 알기에 그리스도의 고난에 기꺼이 기쁨으로 또 자발적으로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됩니다. 세상을 사는 데는 불순종의 삶이 훨씬 더 어렵고 힘이 듭니다. 단지 세상 사람들이 그것을 모르고 내 맘대로 살고 싶어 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기도가 하나님 제가 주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할 테니 도와주세요 라가 아니라 하나님 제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아버지 뜻을 구하고 그 뜻대로 순종하면 나머지 재정과 필요는 제가 특별히 주세요 주세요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채우셨습니다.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창조의 세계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게 되면 형통하는데 그 하나님의 형통은 세상의 형통과는 비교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너무나도 차원이 높아서 이 비교 자체가 안 돼요. 단지 세상 사람들이 기복신앙이라고 말하는 것은 세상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복을 평가하기 때문에 기복신앙을 얘기하지, 하나님의 진정한 그 형통의 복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세계에 기인합니다. 솔직히 사역을 할 때마다 사역에 대한 유혹에 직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많은 일을 하러 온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이루고자 왔습니다. 라는 기도와 고백으로 유혹을 이겨내곤 합니다. 모든 성경 말씀이 귀하지만 제 삶의 기둥으로 삼는 말씀이 있습니다. 잠언 3장 5, 6절입니다. 전심으로 하나님을 신뢰하고 너 자신이 이해하는 것을 의지하지 말고 모든 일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들이 평탄할 것이라. 이 말씀은 제가 어렵고 낙심이 들 때마다 항상 상기합니다. 하나님은 어렵고 힘들고 주의 일이 불가능해 보이는 매우 불합리한 상황을 허용하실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과연 내가 보여지는 것을 보고 10명의 정탐꾼들처럼 그대로 인간적으로 육으로 반응하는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며 행하는지를 하나님은 확인하십니다. 이런 믿음의 여정이 시작되어 학교 건축을 시작하여 현재 유초등학교 3개를 통해 어린이들에게 기독교 교육을 하고 있고 보건소, 선교훈련센터, 교회사역, 물 파는 사역, 구제사역 등을 하고 있습니다.
포커스 사역을 다시 시작하여 2020년 코로나 발병의 해를 제외하고 약 7년 반 동안 20개의 건축을 거의 초인적인 힘으로 마쳤습니다. 20개의 건축을 마치기까지 제가 어떠한 일들을 겪어내야 했는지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아십니다. 제게는 하나님이 주신 큰 특권이며 감사이며 영광입니다. 모든 필요한 건축을 마쳤고 학교들도 영어가 어느 정도 가능한 고학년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제 아가페 선교훈련센터를 통해서 열심히 그들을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으로, 좋은 군사들로 집중 말씀 훈련하는 일이 제 마무리 과제입니다. 특별히 올 하반기에 어린이 교회를 시작하고자 하니 성령의 놀라운 간섭이 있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간증은 여기서 마칩니다.
예, 사진 설명 좀 해주세요.
이거 사진은 처음 카인게니 학교 2014년에 시작했던 학교인데 그 학교는 2주 전까지 모든 건축을 다 마쳤습니다. 교사 숙소와 학교 채플, 교회 그리고 교회 학교 교실 3동입니다. 유치원, 그다음에 그 초등학교 2동 이렇게 해서 모두 3동입니다. 이거는 로카모로 학교라고 지난주 수요일에 모두 건축을 마쳤습니다. 아직 페인트 칠은 하지 않았고요. 지금 현재 물 뿌리고 있고 물 뿌린 다음에 일주일 후에 페인트 칠을 시작을 합니다. 이로써 어쨌든 학교 3개에 필요한 교사 숙소와 예배실, 모든 11개가 되는 교실들, 교무실 모두 마쳤습니다. 이거는 이제 프록이라는 곳의 학교 예배실입니다. 학교 교실을 최근에 마쳤습니다. 작년 12월 중순에 마쳤습니다.